제가 중국에서 유학할 때 일이었어요. KFC에 가가지고 이제 햄버거를 먹으려고 들어갔는데, 저는 창가 쪽에 앉는 거 좋아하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창가 쪽에 앉았고 가방을 옆에 딱 뒀어요. 그러고 나서 먹어봤자 얼마나 오래 먹겠어요. 한 15분, 20분 지났나? 가방을 딱 봤는데 여러분, 가방이 통째로 사라진 거죠. 그날 학생들을 가외를 하고 아르바이트 비용이 거기 다 들어가 있었어요. 한 달 열심히 일한 모든 돈이 거기 다 들어가 있던 거죠, 생활비. 그래서 매니저한테 가가지고 내가 가방을 잃어버렸어 이랬어요. 여러분, 이때 내가 가방을 잃어버렸어요를 중국어로 어떻게 할까요? 생각해보세요, 여러분. 자, 1단계 잃어버렸어, 丢了. 그래서 我丢了 이제 가방이니까 책도 있을 거고, 그래서 我丢了书包. 아니면 내가 지갑을 잃어버렸다면 我丢了钱包 하셔도 돼요. 그런데 정작 현지에서는 이런 표현을 쓰지 않는다는 거죠. 이때 써야 될 거 대상 강조 뭐뭐을 把를 써요. 그래서 내가 가방을 잃어버렸어. 갈게요. 我把书包丢了. 아니면 내가 지갑을 잃어버렸어. 我把钱包丢了. 이 丢了 대신에 弄丢 하다, 잃어버렸다, 弄丢了라는 표현도 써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4급에서 그리고 기초 회화에서 그런 일이 있으면 안 되겠지만 내가 지갑을 잃어버렸어. 我把钱包弄丢了 정도는 하시고 가셔야 돼요. 我把钱包弄丢了.我把钱包弄丢了.我把钱包弄丢了. 마침 이번 달에 해커스 주말반 10시부터 1시까지 요런 把자 구문이나 중국 사람들이 회화상에서 많이 쓸 수 있는 문형을 배울 거거든요. 여러분, 해커스에서 이런 실생활의 중국어 배워보실게요. 기다리고 있을게요. 等着你们. 안녕!